고종과 명성황후는 부부였지만 나라를 바라보는 시선은 전혀 달랐습니다. 조선 말기 외세가 밀려오고 국력이 흔들리던 그 혼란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 다른 길을 선택하게 되죠. 고종은 위험을 최소화하는 신중한 전략을 택했습니다. 외세가 주변을 둘러싼 상황에서 무리한 움직임은 조선을 더 깊은 위기로 몰아넣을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. 반면 명성황후는 변화 없이는 조선이 살아남을 수 없다고 믿었습니다. 일본의 세력이 커지는 걸 누구보다 빠르게 감지했고 이를 견제하기 위해 러시아 등 다른 강대국과 손잡으려 했습니다. 이 선택의 차이는 단순한 의견 충돌이 아니었습니다. 조선의 생존 전략이 둘로 갈라졌다는 뜻이었죠. 고종은 내정과 왕실의 안전을 우선했고 명성황후는 외교적 균형과 개혁을 추구했습니다. 이 갈등은 궁궐 안을 흔들었고 대신들과 관료들은 둘 사이에서 나뉘었으며 그 틈을 외세들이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. 결국 명성황후가 일본 세력에 의해 비극적으로 제거되면서 조선은 균형을 잃고 더 빠르게 일본의 영향 아래로 끌려 들어갑니다. 정리하면 고종과 명성황후의 갈등은 단순한 부부싸움이 아니라 조선의 미래를 결정했던 거대한 갈림길이었습니다. 서로 다른 선택이 서로 다른 조선을 만들었고 그 충돌이 조선의 마지막 시기를 더욱 극적으로 흔들어 놓았던 순간이었습니다.